409번 부호가 다른 두 수 xy에 대해서 2 곱하기 x의 절대값, 2y의 절대값이고, 이게 중요한 조건이 되겠네.
네.
수직선에서 xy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5이다 그랬어.
네.
이를 만족시키는 두 유리수 xy를 이렇게 나타낼 때 요 값을 모두 구하시고 그랬지.
이러면 일단 무조건 x는 5여야 되고 y는 10이어야 돼요.
그치. 왜냐면 5고 10이어야지 합쳐서 15가 되니까.
네. 거리가 15가 돼요. 네.
그래서 x의 절대값이 5고 y의 절대값이 10이라는 걸 구했고,
여기서 부호가 다르댔잖아요.
부호가 달라야 거리가 더해지겠지.
네.
부호가 같으면 좁혀지지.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마이너스 5랑 10인 거 하나, 그 다음에 5하고 마이너스 10인 거.
아주 잘했어. 410번. 요거 재밌는 문제지. 한번 보자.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로의 각 갈림길에 유리수가 적힌 표지판이 있다. 시작점에서 출발하여 갈림길마다 절대값이 큰 수가 적힌 길을 선택하여 이동할 때 도착점을 구하시오. 그래서 그냥 시작점부터 구해서 그냥 하면 되지.
구해가지고 됐어요.
그래서 길을 잘 찾았어.
네.
411번. 유리수 x에 대해서 요런 마크를, 이거는 너무 자주 등장하는 마크니까 잘 기억해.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라 하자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요거의 값을 AB라고 할 때 ABC의 절대값 각각 구한 것을 더한 값을 구하시오 그랬지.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그 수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않은 때문에 그래. 부정이면 헷갈리거든. 그래서 이거는 긍정으로 바꾸면 좋아.
긍정으로 할게요.
그래서 크지 않은 거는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은 틀릴 일이 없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6.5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제일 큰 거는 마이너스 7이 돼.
마이너스 6이죠. 아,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이 돼. 그러니까 헷갈리면 수직선을 또 그려보면 돼.
아, <laughs> 아.
지금 이렇다는 거는 좀 헷갈린다는 거거든. 마이너스 6.5가 여기 있어.
네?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면 요쪽 편에 있는 거지.
네.
왼쪽 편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7.
그러면 여기 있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7이어야 되겠네.
아니, 나머지도 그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그치. 그러면 해볼까? 마이너스 4인 경우에는 자기 자신이 되겠네.
네.
이쪽 편에 있는데 제일 큰 거니까 자기 자신이 되고, 1.8인 경우에는
네. 1.8은 이게 1이 되겠네요, 그러면.
1이 되겠네.
네?
그래서 절대값을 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걸 다 더하니까 12가 되는 거지.
다 더. 10.
B에서 마이너스 5가 아니라 마이너스 4다. 그래서 이 411번 틀렸는데 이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야, 윤우야.
네.
이거는 가우스 기호라 그러거든.
네.
가우스라는 아주 유명한 수학자가 있는데 그 수학자가 만든 기호인데 너무나 중요한 정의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기억을 해야 돼. 그 다음 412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내수 ABCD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시오 그랬지?
네.
그래서 가는 A는 요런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 중 두 번째로 큰 수이다. 그건 뭐 바로 생각할 수 있겠네. 이게 1. 얼마 얼마니까 제일 큰 건 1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큰 건 0이고 여기 계산을 했네.
네.
나는 B는 음수이고 B의 절대값은 2보다 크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부터 해서 더 작아져야 되지.
3에서.
그래서 마이너스 3부터 해서 더 작아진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네.
네.
이거 아주 좋은 표현인 것 같아. 수학적으로는 사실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게 맞겠지. 그리고 비정수 뭐 이렇게. 근데 뭐 이거 무슨 뜻인지 아빠도 알 것 같아.
네.
좋아. 단은 C는 마이너스 2 이상 마이너스 1 미만인 정수이다. 그래서 미만은 포함이 안 되니까 이것만 포함이 돼서 마이너스 2로 결정이 되고, D는 2보다 작지 않은 정수 중 가장 작은 수이다.
마이너스 2. 크거나 같은.
그치? 크거나 같은으로 바꾸면 좋지.
그러니까 2겠죠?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바로 순서가 보이지?
네.
아주 잘했어. 그래서 잘 맞췄는데 여기 서술형 문제 중에서는 지금 이거 하나만 틀렸거든. 정수인 경우에는 자기 자신이 그냥 답이다. 그것만 하면 될 거고 나머지는 다 맞췄어.
네.
아주 잘했고, 그 앞에 거 보면은
아, 한 두세 문제 틀렸는데. 좀, 아,
더 많이 틀리긴 했어. 한 네다섯 문제 틀렸거든. 생각보다 많이 틀렸어. 이 단원의 어려운 정도에 비하면 윤우가 많이 틀렸는데 그럴 때가 있어.
네.
단원이 쉬우면 좀 흐트러져.
그게 아니라 그 빨리 <laughs> 풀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풀려고 만만하게 보고 풀다 보면 틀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점수가 안 나오거든.
응.
너는 저번에 오히려 더 어려운 거는 A급 문제는 더 많이 맞았잖아.
음.
그러니까 수학은 만만하게 보거나 틀어지면 안 되고 신경을 더 써서 집중해서 확인을 하면 좋겠어.
네.
406번 보면은 요거 좀 중요하지. 음수인 경우에는 절대값이 큰 게 더 작은 거다라는 거.
네.
음수인 경우는 절대값이 크면 작다. 그지?
네.
요것도 거의 말로 그냥 기억을 하면 좋아.
네.
그리고 여기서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는 거를 놓쳤네. 그지?
네.
여기서는 경우를 그냥 쓰지 말고 일단은 경우로 몇 개로 나눠본 다음에 쓰자라는 거.
네.
그리고 398번은 양수와 자연수를 좀 순간적으로 헷갈리는데 그러지 말자라는 거.
네.
그래, 이렇게 정리가 됐네. 틀린 문제들 오늘 오후에 다시 아빠가 모아가지고 볼 테니까 그거 좀 준비하고.
네.
그래, 오늘 너무 잘했어.
네. 네.